안녕하세요, 홀리입니다. 오늘은요, 이렇게 조금 핑크핑크한 배경에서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. 과연 어떤 브랜드의 제품일지 예상이 가시나요? 핑크. 바로 오늘은 에뛰드의 계이득 키트를 여러분들과 함께 리뷰를 해보려고 제가 계이득 키트를 준비했습니다. 짜란! 원하는 모든 게 이루어지게. 이번 해가 이천십칠 년 해가 닭의 해잖아요. 그래서 개를 사용해서 에뛰드가 아주 위트 있는 원하는 모든 게 이루어지게라는 계이득 키트를 저에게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에뛰드 계이득 키트를 함께 뜯어보는 리뷰를 진행해보도록 할게요. 리뷰인 만큼 아무 말 대잔치가 이루어질 것 같아서 조금 오늘은 좀 마음을 다스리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. 키트를 그러면 지금 바로 열어보면 와우! 역시나 에뛰드 그 Life is sweet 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고요. 짜라란, 열겠습니다. 오! 오! 이천십칠 년 원하는 모든 게 이루어지게. 새해에도 굿모닝 개소리. 개소리 말고 기회소리. 네, 이제 이거를 열면 나오겠죠? 한번 열어볼게요. 어, 무거워. <laughs> 와, 너무 예쁘다. 여기 심지어 립이 그라데이션이야. 섀도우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들어있는 것 같고요. 섀도우 리뷰랑 립을 한번, 이게 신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. 계이득 제품으로. 계이득 제품으로 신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좀 발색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애가 이렇게 좀 장군처럼 생겼어도 좀 연약한 척을 하는 여자이기 때문에 팔이 너무 아파서 그냥 제품은, 아 이게 또, 아 이게 좀 안 되겠구나. 기다려보세요. 들어야겠어. <laughs> 이게요, 이게 들어야겠네요. 더 립이 좀 기대가 되기 때문에 섀도우부터 열어볼게요. 해, 일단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이거 써져 있죠? 여신포스 이천십칠 년 물오른 미모 get, get, 계이득, get이라는 섀도우입니다. 섀도우는 이런 컬러고요. 베이스 컬러로 쓰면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그러면 어디다가 발색을 해볼까요? 여기다 그냥 발색, 여기다가 발색을 해볼게요. 먼저 이 컬러를, 어, 이 컬러는 약간 매트한 컬러예요. 와, 발색력 봐. <gasps> 너무 예쁘죠? 어, 이, 이, 이 색깔 립 나왔으면 좋겠다. 너무 예쁘다. 이 컬러는 이름은 태양계 여신. 태양계 여신. 너무 예쁘죠? 다음 컬러. 다음 컬러는 이 컬러 발라볼게요.
키트가 진짜 이 박스가 매번 받을 때마다 진짜 감동. 얘 이름은 최강운세 이천십칠 년 매일매일 계이득. 계이득. 섀도우 이름은 너도 나도 계이득이라는 섀도우예요. 이런 컬러고요. 약간 펄감이 있죠. 얘는 약간 아까 매트한 컬러의 섀도우였다면 얘는 조금 펄감이 있는 섀도우예요. 너도 나도 계이득 발라볼게요. 오! 왜 이렇게 발색이 좋냐? 섀도우가 너무 좋은데? 오히려 볼터치로 사용하면 진짜 포텐 터지게 예쁜 볼터치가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는 이 노란 색깔 마지막 이 섀도우를 발라볼 건데요. 과연 무슨 문구가 적혀있을지. 상쾌한 아침 이천십칠 년 극강 건강운 get. 우리 홀리팸들도 건강운을 이천십칠 년에는 get하셨으면 좋겠어요. 굿모닝 개소리라고 섀도우 이름을. <laughs> 너무 웃겨. 자, 얘는 굿모닝 개소리라는 컬러고요. 얘가 진짜 아까 전에 처음에 발랐던 태양계 여신 컬러랑 좀 믹스해서 바르면 너무 예쁜 컬러 아이 메이크업이 될 것 같아요. 펄감이 있는 제형이기 때문에 더욱더 발색을. 헉! 야, 이거 샴페인 로즈색이다. 너무 예쁘죠? 얘랑 세 가지, 원래 세 가지를 조합해서 얘를 베이스로 먼저 발라주시고 약간 브라운 컬러의 아이라인을 그려주신 다음에 그 아이라인을 블렌딩을 해주시고 언더에 얘를 살짝 얹으시든지 볼터치를 얘로 아주 연하게 넣어주시면 아주 최강 포텐 터치는 여신 메이크업이 되지 않을까 싶으면서 어, 너무 예쁘네요. 발색이 일단 엄청나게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는 이제 흰 색깔 섀도우 두 개가 남았어요. 먼저 위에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총명총명 이천십칠 년 학업 성취 백 퍼센트 get. 우리 또 저의 구독자, 제 구독자 홀리팸 여러분들 중에서는 학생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번 이천십칠, 미친 십칠 년 말고요. 이천십칠 년에는 <laughs> 총명총명하게 백 퍼센트 학업 성취를 get하셨으면 좋겠어요. 섀도우를 바르면서도 되게 큰 의미가 있는 그런 키트인 것 같은데요. 이 섀도우 이름을 말씀을 안 드렸어요. 이 섀도우 이름은 계절학기라는 섀도우예요. 약간 학생분들이 노멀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베이스처럼 바르면 아주 딱 좋을 연한 섀도우 색상인 것 같아요. 발색을 한번 발리고 있는 거지. 얘가 진짜 얘도 볼터치, 이 두 가지는 정말 볼터치로 사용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섀도우 이름 계절학기, 계절, 계절학기. 마지막 섀도우를 발라볼 건데요. 연애시대 이천십칠 년 숨어있던 내 반쪽 get. 저도 get을 할 수 있을까요?
에.
여보세요? <laughs> 섀도우 이름이 되게 잘 지으셨어요. 어디 계세요? 내 반쪽? 어디 계세요? 내 반쪽이라는 컬러입니다.
와우. 지금 맨살에다 발라서 그런지 파운데이션 바른 그 눈에 바르면 엄청 발색이 정말 장난이 없을 것 같아요. 지금까지는 섀도우를 다 발라보았고요. 지금부터는 제가 지금 제일 기대하고 있는 립 제품 세 가지를 한번 리뷰를 해볼 거예요. 틴트 제형으로 생긴 것 같은데 그럼 지금 바로 발라보도록 할게요. 기대된다. 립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하나, 둘, 세 개가 있고요. 그런 틴트고 이름은 단둘이 세계여행. 단둘이 세계여행. 복덩이 이천십칠 년 꿈꾸던 여행 찬스 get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Lucky New Year라고 적혀있어요. 통통한 어플리케이터네요. 어플리케이터가 굉장히 통통해요. 묽은 제형은 아닌 것 같아요. 그쵸? 단둘이 세계여행이라는 컬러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예쁘다. 한번 입술에 발라볼까요? 좀 전체적으로 먼저 발라주시고요. 중간에는 조금 더 얹어주세요. 이거 무슨 맛이야? 너무 좋은데? 너무 맛있는 냄새나. 느낌이 연해요! 연한 핑크예요. 헉, 예쁘다. 예쁘죠? 그 다음에 이제 중간색 컬러를 발라볼 건데요. 어머머머. 대박운세 이천십칠 년 이러나 저러나 계이득. 계이득. 방금 건 연한 핑크였고 진한 컬러예요. 아까 전 거보다. 이 그라데이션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헉, 나 이런 컬러 너무 좋아하잖아. 알지? 이 컬러예요. 약간 살구 옛날에 별그대가 막 한창 붐이 일어날 때 천송이 립스틱으로 유명했던 입생로랑의 립스틱이 하나 있어요. 이 컬러 약간 그 컬러예요. 그 색이네요. 너무 예쁘다. 자, 이제 어, 너도 나도 계이득 컬러를 발라볼게요. 히터가 있는데요. 지금 카메라에 히터 소리가 들어갈까봐 히터를 안 켜니까
보인다. <laughs> 잡혔다. 너무 추워.
너무 추워.
진짜 너무 추워.
근데 이거 맛이 왜 이렇게 좋니? 기분 안 좋을 때 바르고 싶은 틴트인데? 완전 맛이? 그 다음에 진한, 얘가 제일 진한 색인데요. 썸의 한 해 이천십칠 년. 나는 썸일지 쌈일지 이번 연도는 아무래도 쌈밥의 기운이 절로 풍겨나오는 이천십칠 년인데요. 썸의 한 해 이천십칠 년 설레는 심쿵 찬스 get. 심쿵주의 계절이라는 틴트입니다. 얘는 제일 진한, 세 가지 중에 제일 진한 컬러고요. 얘를 바르면 아무래도 심쿵주의 찬스가 오지 않을까 싶으니까 주머니에는 얘를 꼭 넣고 다니는 걸로 심쿵주의 찬스 컬러를 발라볼게요. 얘는 완전 진하네요.
아, 얘가 예쁩니다. 나는 왜 이렇게 오늘 궁서체죠? 이거 남자들이 심쿵할 컬러인가? 이, 이 세 가지 컬러 중에 뭐가 제일 심쿵이야?
모르겠습니다.
바르면?
남자의 눈으로 봤을 때는 빨강 빨강 빨강이야.
어.
핑크 핑크 빨강.
아니야. <laughs> 그러면 심쿵주의 찬스 컬러를 발라보도록 할, 바를게요. 심쿵주의 찬스. 나 이거 주머니에 꼭 넣고 다닐 거야. 심쿵주의가 언제 있을지 모르니까. 이거. 일단은 얘가 통통해가지고 진짜 잘 발려. 음. 심쿵하셨나요? 그 표정 뭐야?
응?
그 표정 뭐냐고.
못 본 채 해줘.
립 컬러 세 가지. 잘 안 지워질 것 같아, 밥 먹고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섀도우 다섯 개랑 립 틴트 세 가지를 발색을 해봤는데요. 제가 여기서 베스트 섀도우 하나랑 베스트 립 하나를 꼽아보자면 저의 베스트는 이거였어요. 굿모닝 개소리 라는 컬러 섀도우 정말 예뻤어요. 진짜 너무 예뻤어요. 누가 써도 예쁠 것 같아요, 얘는. 정말로. 립은 심쿵주의 계절, 심쿵 찬스 get할 수 있는 저 이거로 메이크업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에뛰드 계이득 키트를 우리 홀리팬들과 뜯어봤는데요. 원래 이 제품을 가지고 좀 화장을 하면 더 예쁘고 재밌을 것 같은데 제가 리뷰를 해야겠다라는 마음만 가지고 화장을 하고 와서 리뷰는 그냥 손등 발색으로 진행을 해봤고요. 어, 제가 다음 메이크업 영상 때 이 제품을 사용해서 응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. Life is sweet! 에뛰드 계이득 키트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십칠 년 설날 가족분들과 재미있게 보내시고요. 일월 한 달 잘 마무리하시고 우리 그러면 이월 달에 더 재미있는 메이크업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안녕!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